최근 국내에선 부동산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과 관련된 문제가 연일 일어나고 있죠. 국내 금융기관들도 자금 관리에 신중을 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PF 부실 우려로 국내 금융기관들이 자금줄을 조이면서 사모대출 펀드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국부펀드 중 하나인 아부다비투자청이 한국 부동산 사모대출펀드에 투자했는데요. 홍콩계 투자펀드 운용사 SC로위는 25일 아부다비투자청의 전액 출자 자회사로부터 한국 부동산 부문에 초점을 맞춘 사모대출펀드의 약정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펀드는 한국 부동산 개발사와 건설회사, 금융기관 등의 맞춤형 부동산 사모대출을 제공하는 전략으로 운용되는데요. 한국 주요 도시의 주거시설과 상업시설, 물류시설 등의 선순위 담보대출을 제공합니다. SC로위의 이수천 최고 투자 책임자는 우리의 사모대출 전략은 한국 부동산 시장에 혁신적인 자금 조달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며 사모대출 수요에 대처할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아부다비 투자청의 임원 모하메디 알쿠바이시는 SC로위는 부동산 사모대출 플랫폼을 지원한다는 우리의 전략과 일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C로위는 홍콩에 기반을 둔 스페셜 시츄에이션 투자 전문 펀드 운용사인데요. 운용자산은 16억 달러, 한화로 약 2조 1,300억 원에 이릅니다. 아랍에미리트에 기반을 둔 아부다비 투자청은 중동 최대이자 세계 4위 국부펀드인데요. 운용자산은 작년 말 기준 9,840억 달러, 한화로 약 1,310조 원에 달합니다. PF 부실 우려로 인해 자금이 줄어든 국내 부동산 시장, 사모대출 펀드로 이 수요를 충족할 수 있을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